안녕하세요. 환경을 생각하는 아름다운 도전 2016 대한민국 환경사랑 공모전의 홍보대사 김풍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국내 최대 환경 공모전인 대한민국 환경사랑 공모전이 올해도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사진, 지면광고, 정크아트, 그리고 올해 새롭게 선보이는 이모티콘까지 총 4개 부문에서 여러분의 환경에 대한 관심과 빛나는 아이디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웹툰 작가다 보니까 올해 새롭게 신설되는 이모티콘 부문이 특히나 관심이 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부문에 도전하고 싶으신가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지금 당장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공모전에는요, 작품을 출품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공모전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모티콘 국민심사입니다. 1차 심사를 통과한 작품에 한해 공모전 홈페이지에서 국민심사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심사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한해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접수는 6월 17일부터 7월 15일까지 공모전 홈페이지입니다. 2016 대한민국 환경사랑 공모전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환경사랑 공모전 화이팅!